3비트 감사합니다. 3비트 감사합니다. 진짜 몰라서 그러냐고? 어? 설마 4321? 아니야, 그런 건 아니고 바퀴벌레가 8위로 올라온 느낌이라고요? 바퀴벌레가 8위로 올라온... 1비트 감사합니다.
덕만아 자뻑 언제 고칠 거냐?
자뻑이요? 아니, 자뻑이요? 튕긴 것 같은데? 튕겼지? 어, 튕겼네. 튕긴 것 같다 이거. 아하하! 따라오라고. 가자. 네 실력 좀 보자 임마. 가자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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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하하! 다 보이죠? 반찬을 팍! 싸대기 착, 싸대기 착, 싸대기 착. 나이스.
지갑서 왕호.
아하! 하은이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집 오셨다고요? 가자. 응, 돌아감. 수고하셈. 어, 돌아가. 아하! 어, 개꿀. 아, 멍멍이 이벤트 감사합니다. 또 혼자 개생쇼 하겠지 뭐. 또 혼자 개생쇼 하겠지. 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얘들 미안하다. 저 뚫려있죠. 씨, 확인 다 했어. 어, 안 내려. 아하! 넘어갈 뻔 수고. 생쇼를 해라, 생쇼를. 응? 생쇼를 해라. 그거 잡을 수 있겠냐, 그거. 근데 이렇게 두면 안 되는데, 원래. 어? 야, 뭔데? 왜 깼는데, 이거? 야, 왜 깼는데? 홀리 쉣! 루인 있나? 하지만 나 김덕만. 하지만 반절! 팍! 싸대기 착! 싸대기 착! 싸대기 착! 생쇼하지 마라. 능력 썼다, 능력 썼다, 능력 썼다, 능력. 오! 판자 안 쓸 거예요. 이 귀여운 녀석, 이 귀여운 녀석, 이 귀여운 녀석, 이 귀여운 녀석. 응, 안 가? 응, 안 가? 썼다. <laughs> 생쇼를 하세요. 저 능력 없잖아, 임마. 안 들킨다, 이제. 아이고, 아이고, 난리 났네? 난리 났네? 뭐한대? 얘 뭐함? 왜 그러지? 왜 그래?